시간 멈췄냐고요. 동안 미모 레전드 여자 연예인. 얘들아, 동안 미모에 진심인 사람 모여봐. 삼십 대, 사십 대 됐는데도 아직 이십 대처럼 보이는 연예인들 있잖아. 김태희. 이분 진짜 애 셋 엄마 맞냐고요? 피부가 무슨 도자기야. 박보영. 실물 보면 씨지 같다는 그분. 귀여움의 세월이 비껴갔대. 손예진. 사랑의 불시착 때도 이미 동안 미모 논란 키읔키읔 미모 멈췄다 멈췄어. 한지민. 얘기할 필요도 없음. 진짜 그냥 이십 대라고 해도 믿을 듯. 송혜교. 와, 이분은 나이 먹는 대신 동안 포인트 모으는 중이야. 전지현. 카리스마 장난 아닌데 얼굴은 베이비페이스 그 자체 디귿디귿. 아이유. 나이 들수록 더 어려져. 데뷔 때보다 지금이 더 귀여워. 태연. 리더인데 동생 같고 어쩔 땐 연습생처럼 보여 키읔키읔. 시간이 거꾸로 가는 중입니다. 실화예요. 윤아. 여러분, 이분 나이 믿기세요? 그냥 지금도 소녀시대 데뷔 시절 같음. 웃으면 아직도 아이돌 연습생처럼 보인다니까. 윤아는 동안 끝판왕 인정이지. 이 언니들 세월한테 사기친 거 아님? 여러분이 생각하는 찐동안 미녀는 누구예요? 댓글로 남겨주고 좋아요랑 구독도 잊지마.